이사야 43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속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자녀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처럼 느끼는 부모의 사랑으로도 비할 수 없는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이사야 43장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저 나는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이스라엘, 너희가 당해야 할 불행을 너 대신 애굽이, 구스가, 스바가 당했다. 내가 당해야 할 불행을 나 대신 다른 사람이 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내 자식만 위하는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들만 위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자, 그럴 때 내가 겪어야 할 불행을 다른 사람이 겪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제 생각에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 하나는 좀 미안하긴 하지만 모른 척 지나가는 경우, 그리고 또 하나는 내 일처럼 안타까워하는 경우입니다. 성경은 어느 쪽을 더 선호할까요? 성경에 보면 다윗은 사울 왕의 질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을 피해 달아나기를 일삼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울이 죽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다윗은 기뻐했을까요? 사무엘하 1장 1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다윗은 사울이 죽자 그를 애도하는 시를 지어 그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의 불행을 내 일처럼 안타까워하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죄인이었고 심지어 나를 괴롭히던 사람이었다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초대교회 교부 아우구스티누스는 고백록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칭찬을 받고 마음이 즐거울 때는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이웃의 이익을 위해서 그래야 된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내 이웃이 억울하게 욕을 먹을 때는 내가 욕을 먹을 때보다 마음이 덜 흥분합니까? 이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실망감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던지는 심각한 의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을 질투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교계에서 바울의 영향력을 축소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도를 열심히 하고 교회를 성장시켜 나갔습니다. 그것을 본 바울은 복음을 전파되니 나는 기뻐하겠다라고 오히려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1장 21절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리스도가 높아지면 그것으로 만족하겠다는 이런 태도. 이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시고 그 독생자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헌신할 줄 아는 성숙한 자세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하나님의 능력이 선한 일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한 우리도 살리실 것입니다. 이제 묵상의 질문을 드리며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묵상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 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의 영혼을 더 위합니까? 두 번째, 나 자신의 이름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전파되는 것을 더 기뻐합니까? 이 묵상의 질문 가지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